내 이름은 퀸이야.
끝났지? 술 좀 마시러 고.
걱정 마, 퀸. 엄마가 널 지켜줄게.
조용히 해. 안 그러면 진짜 혼날 줄 알아.
퀸, 조용히 해. 아빠 화났어.
너 진짜 한번 당해볼래?
그녀를 때리지 마.
다음번에는 내 차례야. 너 이 자식아.
퀸, 괜찮아?
괜찮아, 엄마. 다쳤어?
엄마 괜찮아.
퀸, 지금 냉장고에서 내 음료 가져와.
네, 아빠. 야, 아빠.
너 바보야? 내 귀한 술을 다 쏟아버리다니.
엄마 도와줘.
퀸, 멈춰. 멈추라니까.
당신이 남편을 크게 다치게 했죠. 맞나요?
네, 사장님.
우리가 너를 체포해야 할 거야.
잠깐만요, 경찰님. 아빠가 나를 죽이려 했어. 엄마가 날 구하려고 그랬어. 엄마 무죄 증명하려면 좋아요. 구독, 댓글.